이제 이 핸드 선풍기가 필수가 된 출근길이 되었습니다. 어저께 프랑스 월드컵 우승했더라고요. 좋겠다. 월드컵 우승하면 무슨 기분일까? 그럼 죽기 전에 월드컵 우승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식사하셨어요? 근데 되게 애니메이션 나오는 그런 거 같다.
강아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강아지!
누구세요? 이러다가 여기로 뛰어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일부러.
전아, 이런 거 안 가리고 먹어야 건강해.
편식쟁이.
채소도 먹고 당근 먹고.
하나 일라?
강아지, 이거 먹어.
바닥에 떨어진 거 지조 떨어진 거 또 먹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하나, 자.
당근 먹었어? 어이구.
지방도 많겠다.
맛있어. 아, 맛있어. 나 가서 고구마 먹어. 맛있어. 내 거지롱. 저기 여기 이렇게 계시면 제가 의자를 옆으로 약간 당겨야 되는데, 저기요. 여기 이렇게 계시면 제가 의자를 움직일 수가 없는데. 너무 더워. 오늘의 아침밥은 천도복숭아입니다. 아, 더워. 싫어. 너무 더워요. 화장할 때 땀나. 제일 싫어. 맛이 없어. 오늘은 초복 단발.
머리가 점점 부풀어 올라요.
오늘 립은 이거 16호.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정신없이 옷부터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점프수트 입고 왔었어서 옷 입고 있기도 거시기해가지고 옷부터 갈아입고 아직 화장 안 주고 옷부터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아이 메이크업은 팔레트로 많이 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네이키드 3로. 왜냐면은 제가 팔레트를 엄청 사놨는데 저걸 제가 많이 안 쓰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의식적으로 쓰고 있어요. 아, 덥다. 지금 6시 41분, 7시 40분 수업 딱 1시간 전이네요. 내일은 오랜만에 경기장에 갑니다. 월드컵 때문에 리그가 중단됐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만에 저번 주 토요일 날인가 재개가 됐었는데 제가 저번 주 토요일에 워터파크 가느냐고 리그 홈 경기를 못 갔어요. 제가 원래 평일 경기는 안 가거든요. 엔간하면. 왜냐면 너무 피곤해서 갔다 오면. 근데 내일은 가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은 내일 안 가면 홈 경기가 8월 초예요. 그러면 또 텀이 너무 길어서 내일은 평일에 너무 피곤해서 갔다 오면 안 가려고 했는데 내일은 갑니다. 근데 내일 제주전이거든요. 제가 그 페이스북에 몇 년 전 오늘 막 이런 거 알려주잖아요. 1년 전 며칠 전에 그저껜가 페이스북에서 너 제주도 갔다고 알려주더라고요. 제주 원정도 갔었거든요. 근데 내일 제주 경기예요. 내 홈 경기. 근데 우리 팀 제주한테 좀 약한데. 저는 이렇게 이거 얼굴을 좀 많이 지워줘요. 화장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신념 안에, 신조 아래 클렌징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립앤아이 클렌징하고 이렇게 얼굴 클렌징하고 이제 운동하고 나서 폼 클렌징 또 하고 마지막에 비누 세안도 한 번 더 해요. 4단 클렌징을 하네요. 이렇게 하고 다시 립밤 바르고.
21일 날 방송했는데요. 예. 안철수 전 후보가 당시 미국에 갈 때 새벽에 떠났고 올 때도 새벽에 들어왔다라고 당시 뉴스에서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관련 내용을 바로 잡자면 출국은 6월 15일 오후 8시였고요. 귀국은
오늘도 자기 전에, 저는 단편소설을 좋아하는 이유가 딱 자기 전에 단편소설 분량만큼씩 보기가 좋더라고요. 지금 요만큼 읽었습니다. 오늘도 요거를 읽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인가? 첫 번째 단편 보고 제가 진짜 엄청 울었거든요. 괜찮은 소설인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께. 김애란 작가님의 바깥은 여름 초점! 네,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옷 고를 시간이 없어도 돼서 5분 더 뭉갰습니다. 오늘 경기장 있어서 유니폼 입고 가면 되니까. 오늘 7시에 경기가 있어요. 6시나 6시 반쯤 퇴근하고 바로 경기장으로 쏴야 돼서 입고 갑니다. 괜찮아요, 입고 가도. 이거는 전북현대 썸머 티셔츠고 바지는 데상트 반바지. 메이크업 다 했습니다. 오늘은 투페이스드의 초콜릿바를 이용한 메이크업을 했어요. 제가 요즘에 계속 팔레트 쓰려고 팔레트로만 하고 있거든요. 립은 아직 안 발랐지만 오늘은 립은 축구장에 가기 때문에 페리페라. 요거는 심쿵 유발, 약간 오렌지색이에요. 그래서 완전 티는 안 나지만 오늘 전북 경기라서 아이라인을 카키색으로 <laughs> 풀어줬어요. 녹색이 들어간. 이렇게 해주고 이따 바를 선스틱 챙겨주고, 근데 경기장 갈 때는 가방도 좀 바꿔야 해가지고 제가 회사 다닐 때 쓰는 가방이 경기장에 놓고 어찌고 저찌고 하기에는 좀 알맞지 않아서. 아, 더워. 이거 필수품 필수랑 필요해서 물티슈랑 사무실에서 이거 깔 거 가져갑니다. 출근!
아, 오늘
원래 있던 마우스패드는 션이 털 때문에 추접스러워가지고 올림픽 가서 사온 거. 팔꿈치.
하고 그냥 조금만 더 빨리 올라와.
전 차라리 점수를 더 많이 했어요.
살아가고 그렇게
팬이 아예 심취했네.
눈물도 흘리고. <laughs> 나의 헤어짐은 모르는 세상. 아, 이 노래. 기아의 홈런 타자 타이거즈 홈런 타자 마지막 힘차게. Life is gonna, life is gonna. 네가 나의 곁을 떠나 다른 사람에게로 간다면 가면 가면 네가 떠난다면. 여름에는 태양을 피해줘야지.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나 옛날 비 진짜 좋아했거든. 지우고 싶은데 귀여워. 너무 깊이 밖에 뺄 수 없는 가시같이, 너무 깊이 다쳐날 수 없는 상처같이, 너라는 사람 도무지 지워지지 않지. 헤어져도 다시 사랑하는 것 같지. 눈물로 너를 다 흘려서 지워버릴 수만 있다면 나 끝없이 울어 눈물을 각을 잃어. 그만큼 많이 울어서라도 너를 잊고 제대로 살고 싶어. 제대로 살고 싶어.
아, 진짜 밤에 이를 계란 먹어도 돼요?
응, 먹어 먹어.
계란? 먹어도 돼요? 아, 진짜 맛있겠다.
션아, 언니랑 놀을까? 어? 놀아볼까?
어, 니거 공 어딨나?
짠! 경기장 갈 것입니다. 근데 7시 경기여서 바로 가야 돼서 차에서 좀 해결을 하고. 이건 뭐야, 작은 건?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 좋았어.
내가
또 센스 있게 또 어?
근데 내가
얼음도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 얼음 콜라 해먹으려고.
근데 빨대가 없더라고 집에.
괜찮아. 참 센스 있어. 어? 참 센스 있어. 어쩜 이럴 때.
인터넷으로 검색했다고 했잖아.
응.
근데 만석닭강정.
응. 음! 진짜 불맛이다. 음. 좀 늦어도 돼. 경기장에 다 왔어요.
잠시 후
우회전.
안 발라도
안 바를 거야? 왜?
얼굴만 바를까? 아니다. 해졌어?
그래, 너 이런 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왜? 아, 막혔어. 여기부터 입구부터.
아니야. 그래도
그래, 이것도 칠할 거야.
그게 뭐야?
컬러 스틱. 오빠도 해줄까?
뭐 어디 칠하려고?
뭐야?
좀
I can't leave your hands up. 봐봐. 운동하러 온 사람 같지 않아? 아, 운동이래, 응원. 난 마음에 드는데? 오. 경기장에 온 게 얼마나 오랜지. 전부! 전부! 알레 승리하라 전북 FC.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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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라. 나 시즌권 갖고 왔지? 랄랄랄랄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과 주스. 랄랄라 랄랄라 랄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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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전북은 당연히, 어머.
우승이겠죠?
전북은 당연히 승리했지요.
승리 요정 집에 왔습니다. 요즘에 눈이 자꾸 너무 간질간질해가지고 아이봉을 해주려고요. 이거 좀 오래됐는데 해도 되겠지? 이쪽 눈이 엄청 간질거려가지고 한번 해줘야겠어.
오늘 배 모습을 봤어야 돼. 배 상황을. 우리
확실히 이거 하면 좀 시원하긴 해요.
정말 괜히 엮여가지고 일진 조심해야 돼. 쟤 좀 피곤한 스타일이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왜 날 좋아해?
어저께 축구 보고 와서 늦게 돌아와가지고 택배 하나 와 있는 걸 못 뜯어봤어요. 이거 VT 코스메틱에서 보내주신 건데 뜯으면서 바로 한번 써보려고. 써보면서 첫인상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 선물 주신 건데 제가 궁금한 제품이어서 지금 바로 써보려고요. 스킨케어 좀 하고. 요즘 스킨케어는 제가 피부 한번 뒤집어지고 뾰루지 엄청 나고 났을 때 얘네 쓰고 그냥 바꿔봤는데 얘네 쓰고 좀 가라앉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내시픽의 그린페어 라인. 몰라요. 그때가 들어갈 때였는지 얘네를 써서 들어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어가서 얘네를 신뢰하며 쓰고 있어요. 근데 되게 가벼워서 여름에 딱 쓰기 좋아서. 근데 하여간 얘네 쓰고 들어간 건지 어쨌든 들어가서 신뢰감이 상승한 애들이에요. 피부만 뒤집어지면 스킨케어를 바꿔줘야 되는 건 맞나 봐요. 수분크림은 요즘에 딱히 찾은 제품이 없어요, 아직. 여름 크림.
저 하얀 거 내시픽 저게 크림이긴 한데 너무 가벼워서 그냥 에센스 같은? 이거 마지막 스킨케어 마지막 선크림. 요거 팔에 쓰던 선크림 다시 <laughs> 얼굴로 승격했어요. 얼굴에 쓰기 딱 좋더라고. 팔에 쓰기 아까워. 아직 제가 수분크림을 못 찾아가지고 여름 수분크림. 그래서 이 선크림이 약간 유분이 있어가지고 일단 수분크림 대체 찾을 때까지는 얘로 대체를 하다 보니까 약간 <laughs> Get Ready With Me가 돼가고 있네. 프라이머 <laughs> Get Ready With Me가 돼가고 있네. 베네피트 포어페셔널. 언제 다 쓰는 거야? 요정 멀었어. 화장품은 어느 정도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프라이머는 어떻게 해? 한 5년 쓸 것 같은데. 컨실러는 요즘에 그냥 귀찮아서 이거 써요. 캔메이크 컬러 믹싱. 그냥 막 손으로 이렇게 써요. 귀찮아. 원래 진짜 이런 데는 안 했었는데 여기 트러블 자국이 아직 좀 남아있어가지고 막 시간 많을 때는 다른 컨실러로 스펀지로 두드리면서 정성스럽게 하는데 아침에는 이렇게 하고 요거 쿠션으로 한번 써보려고. 제가 이렇게 언급할 때 선물로 보내주신 거는 진짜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광고면 광고라고 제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커? 완전 예쁜 민트색. 이거는 쉐딩. 뜯다가 땀나. 안 돼. 쉐딩이 이렇게 이쁠 일이야? <laughs> 쉐딩이 이렇게 이쁠 일이래? 어머, 어머, 어머. 쉐딩이 이렇게 이쁘네요. 이거는 쉐딩 제품 보내주셨고요. 오늘 쿠션이 너무 커. VT 시카 redness 커버 쿠션. 제가 엄청 오랜만에 화장품 선물, 이런 메이크업 선물을 받아가지고 신났어요. 그래서 바로 써보려고. 첫인상도 한번 할 겸. 어머, 이거 호랑이 연고 같다. 호랑이 연고. 리필 들어있네. 요즘 쿠션은 리필이 안 들어서 좀 그렇더만 이거는 리필이 들어있네요. 시카 redness 커버 쿠션. 제가 또 타이거즈의 또 팬으로서 여기 호랑이 그림이 그려있으니 만족스럽습니다. 어머, 요거 퍼프에 호랑이 있는데 호랑이 또 녹색으로 그려져 있어. <laughs> 네, 취향 저격해버렸어. 살짝 보면 그린 진정 베이스가 있대요. 시카 그게 있어서 시카 리오. 피부 트러블 났을 때도 발라도 괜찮겠네. 녹색 박스야, 녹색. 그럼 이 새 쿠션 뜯기 쾌감도 같이 해볼까요?
쿠션 뜯기. 오! 안에 호랑이 있어. 대박. 아, 그래도 제가 저의 기아 타이거즈 호랑이와 전북 현대의 그린이 만나 있는 쿠션이네요. 제 쿠션이네요. 진짜. 거울도 뜯기. 완전 내가 좋아하는 거 합쳐졌어. 혼종이야, 혼종. 지금 아직 안 썼는데 뜯은 첫인상 좋았어. 쿠션은 다 처음에는 좋은 것 같아요. 발릴 때는. 근데 이거 시원하네. 쿨링이 있나 봐요. 녹색이 시원하게 해주나? 일단 처음 발리는 거는 이거 커버 쿠션이라서 두꺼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얇게 발려서 좋아요. 첫인상은? 저는 커버 쿠션이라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두껍게 발려서 커버 쿠션이라고 이름 써있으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생각보다 얇게 발려요. 근데 시원하네? 쿨링감이 좀 있어요. 이거 이제 코끼만 없으면 진짜 좋겠다. 저는 무너지는 게 제일 중요한 사람이라. 그리고 나는 이 녹색과 호랑이가 막 너무 마음에 들어버렸어. 다시 보세요. 녹색과 호랑이. 내 취향.
호랑이.
호랑이야.
<laughs> 호랑이?
그 안에 녹색이야. 호랑이와 기아와 전북이야. <laughs> 눈이 생각보다 좀 밋밋하게 됐어. 그렇다면 블러셔를 오르가즘. 너무 예쁜 오르가즘. 진짜, 진짜 예뻐. 오르가즘은 너무 예뻐서 자꾸 내가 덧칠하게 되는. 요거는 생긴 건 참 맛있게 생겼지만 참 맛이 없는 자두랍니다. 아, 맛없어. 단맛이 없어. 이거 벌써 회사에서 먹는 거 하나 다 먹어가지고 또 가져가야 돼요. 다 먹었어. 아이고, 이거 미안해. 얘 꼬리가 자꾸 걸려, 어디에. 어, 깜짝.
왜?
강아지, 너 먹으면 안 돼. 커피.
걔 진짜 오히려 내가 더.
이렇게 많이 먹으면 <laughs> 콜드브루를.
진짜 오늘 다 꺾였죠, 오늘은? 근데 조용하니까 좋다.
그러니까 왜 안 오신대? 아이 귀여워. 샤나. 아이 귀여워. 샤니. 빵 주는 사람 좋은 사람. 아람씨 좋은 사람. <laughs> 초코머핀 나 너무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빵 좋아하잖아요, 혜인 씨가. 근데 저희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 좋아.
찬이도 정들었어.
<laughs> 오늘 나눔 요정이야 오늘.
저 하나만 빼갈게. 아, 하나만 빼갈게요.
다 먹어요? 더 많아요? 저 엄청 많아요. 나 미쳤어
오늘 무슨 날인가?
오늘 보물상자야 거기가?
오늘. 네.
뭐예요?
한번 빨리 언박싱 해봐.
아니
그럼 아람씨 보물상자 빨리 언박싱 일로 와봐. 뭐가 들었을까요?
추잡 싫어. <laughs>
<laughs> 뭐야?
계란도 다 아니 도대체 빵.
마카롱이야. <laughs>
이쁘죠?
근데 이 와중에 계란은 어디서 난 거예요?
이쁘죠?
그니까 제대로다. 요것도 언박싱. 사실 요것도 여기서 나온 거. 계란.
계란은 어디서 난 거예요?
또 해줘요 언박싱. 엄청 많아 먹을 거.
샌드위치.
오, 샌드위치.
샌드위치. 연두부.
연두부.
<laughs>
저녁이다 저녁.
<laughs> 전혀.
연두부.
샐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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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찍힌다.
안녕하세요.
이 라이터 뭐야?
와. 라이터는 팀장님.
<laughs> 이건 뭐야?
<laughs> 포인트. 소스.
소스 오리엔탈 드레싱.
연두부에 찍어 먹는 오리엔탈 드레싱. 이거 쬐끄만하게 팔더라고요.
What's in my bag이다. What's in my bag. <laughs> 저는 이제 아람씨의 사랑을 먹어볼까? <laughs> 이 순간을 기다렸어. 지금 배가 고파질 4시 즈음을 기다렸어. 이거 먹으려고.
너무 뜨겁나? 어떻게 할까? 훨씬 가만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동희 씨. 예,
오늘 그거 썼잖아요. VT 코스메틱. 제가 진짜 거짓말 한 번도 안 하고 수정화장 한 번도 안 했는데 코김 하나도 없고 무너지는 게 엄청 깨끗해서 만약에 이게 오늘 제 피부 컨디션이 좋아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수정화장 한 번도 안 건든 건데 몇 번 더 써봐야 알겠지만 저 지금 대박이에요. 절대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니고 진짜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거 써보기만 한 건데 어머 진짜 좀 깜짝 놀랐어요. 저.
그럼 누구랑 하지? 배성현. <laughs> 예! 야, 니들이 하고 싶은 거 아니야? 키스 좋았다면서.
루필 보면서 일기 쓸 건데 과연 써질까요? 이게 그렇게 재밌나요?
알렉스,
로필 시리즈 저는 1을 제일 좋아해요. 1 다음에 2, 3는 안 봤어요. 원래 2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주열매하고 윤석현. 근데 저는 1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7월 19일.
내가 왜 친구들한테 이야기 못하는지 말이 돼? 왜 끝을 못 내냐고요, 병신같이.
네가 아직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니야?
더 괴로운 건 상대 여자애가 내가 김성수하고 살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랑한다는 거야. 걔는 모욕도 감수하고 자존심 상하는 것도 참아. 나랑은 게임이 안 돼.